등비수열 합은, 네, 어쨌든 등비수열 자체가 뭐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등비수열 합에 대한 건데요. 이거고요. 요거 이제 날리면은 사실은 이거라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더한 거다가 거꾸로 나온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던 건데 사실 큰 의미 없고요. 어, 다시 나올지는 알 수가 없는데 에, 그 요런 아이디어가 있었어요. 이천오 년 삼월 가형 뭐 구 번 거기 책에 있는데 제가 평가원 문제를 보고 이게 떠올라 갖고 에이씨, 일 열, 이 열, 삼 열 글씨 봐라. 원래 글씨 못 쓰는데 이것도 쓰기 귀찮아갖고 또 이러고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러니까 일 열에 들어간 숫자의 합을 에이 원, 요걸 에이 투, 요걸 에이 쓰리라고 하자. 일때 어, 뭐 요렇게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뭐 이런 거거든요. 요거 더하고 요거 더하고 요거 더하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 이 문제가 이제 그 평가원 모의고사를 보고 볼 때 딱 떠올라 갖고 그냥 풀었는데, 음, 이런 사전 지식이 없으면 너무 좀 어렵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있어갖고 주제로 하나 더 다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육수, 으, 이거 이제 먼저 이 육승을 보내고 싶겠지. 이게 육승을 보내고 이게 육승을 여기다가 들어갈 수 있죠. 제일 크니까. 여기다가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육승을 이부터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망할 수 있는 건데, <laughs> 어쨌든 이 육승을 여기다가 넣어볼까? 할 수 있어요. 넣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왜냐면 이 육승 육십사거든요. 이건 삼십이고 이거 십육, 이거 팔, 사, 이야. 그러면은 여기다 넣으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육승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이유는 얘네를 다 더해도 얘를 못 이길 수가 없어요. 얘네를 다 더해도 육십사가 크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거를 이제 그냥 탁 던지니까 쉬운 거지 하라 그러면 어렵죠. 이의 육승은, 이 문제 그 자체는 이의 육승은 여기 있어야만 하고 오승은 여기 있으면은 뭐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랑, 그 다음에 뭐 오승이 여기 있으면 또 어떻게 되는 거랑 이런 두 개 갈리는 문제긴 한데, 여하간 근데 왜 이걸 다 더하면은 얘가 더 크죠? 이걸 다 더한 거보다 얘가 왜 더 크죠?
야, 미적자들아. 미적자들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어휴, <laughs> 알았어. 자, 미적을 몰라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뭐냐면 에스엔 이의 n승이라고 해볼게요. 이의 n승을 가지고 에이엔이 이의 n승일 때 이, 사, 육, 팔 이의 n승이죠. 이, 사, 팔, 십육, 그죠? 이의 n승일 때 에스엔을 구하시면 뭐가 돼요? 초항 이죠? 그쵸? 이렇게 되니까 얼마가 돼요? 맞습니까? 이게 n번째 항까지 합이에요. 어, n번째 항은요? 됐네요. 맞죠? 누가 커요? 다음 항이 n번째 항까지 합보다 크다는 게 이걸로 바로 증명이 되죠. 그것도 있고 등비수열 그 자체를 그냥 분석하셔도 상관없어요. 거꾸로 분석하실 수 있는데 얘를 반 나누면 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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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나누면 얘거든요. 근데 미적을 배우신 분들은 이해해야 된다는 건 그렇기 때문에 반 나눈 걸 무한히 합하면 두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구할 수 있다라고 제가 했는데 이걸 뒤집으면 돼요. 이거 두 배 커지죠? 그쵸? 그래도 뭐보다 작아요? 다음 거보다 작아요. 이거 다시 두 배 커져도, 그죠? 이거 두 배 해도 얘보다 작고요. 다음 거보다 작고, 어쨌든 그 다음 거보다 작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어쨌든 그래 항상 이만큼 모자르다 뭐 이런 건데 여하간 뭐 모를 수 있지. 이런 합의 특징이 있다 정도인데 그게 이제 언제 나왔냐면은 여기서 나왔죠. 이천이십일 년 수능에 나왔네요. <laughs> 모의고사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아는 애들은 이야 이거 뭐냐, 이거 되게 쉽게 풀었고, 이런 성질을 모르면은 야 이거 풀 수가 없지. 이건 내가 볼 때는 전혀 풀 수가 없다고 여하간. <laughs> 그래서 어 절대값 에이는 이고, 그러니까 일단 이 문제를 그냥 우리가 사전 지식이 어 없다 있다 뭐 대충 생각해 봅시다. 절대값 에이는 이야. 이 말은 뭐야? 이거 좀 어, 헷갈리지? 약간 안 헷갈리지? 에이는 뭐일 수 있어? 이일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겠죠. 뭐 A는 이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네. 이게 지랄이지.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은근히 괴롭거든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 항의 절대값을 쓰였어. 그리고 두 배를 했더니 이게 절대값이 쉬운 거랑 똑같대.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이건 양수야. 맞지? 얘는 양수라고. 곱하기 했으면 양수야. 맞지? 에이엔 플러스 일 자체는 몰라. 당연히 절대값 씌우면 당연히 양수인 건 해. 맞지? 뭔지 알겠어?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이 양수란 얘기야, 음수란 얘기야? 모른다는 얘기야. 뭔지 알겠어요? 지랄이네. 망했네. 뭐야? 공비는 얼마야?
이야? 이도 아닐 수 있어. 그치? 어쨌든 간에 숫자는 절대값 차이는 몇 배가 돼? 두 배가 돼. 다음 항은 이 아니, 사 아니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야. 그 다음 항은 팔 아니면 마이너스 팔. 이런 소리야. 이런 소리 도달하는 것도 어려워, <laughs> 사실은. 왜냐면 맨날 보던 거면 <laughs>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가게. 근데 이건 또 뭔 표현이지? 이렇게 되거든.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야? 내가 읽어주니까 그런 거고 빨리 대입해서 이건가? 이건가? 빨리 찾는 것밖에 없겠지. 어쨌든 좋아. 이걸 찾는 것도 오래 걸리는데 내가 그 오래 걸리는 과정은 단축시켜줬다. 이거 치자. 뭔지 모른다는 거야. 이 수많은 경우가 되는 거야. 이 경우가 몇 개야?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쵸? 아, 뭐야? 이 n승 가지수로 쭉 늘어나죠. 가능한 경우의 수가. 근데 뭐야? 열 개 항을 더했더니 마이너스 십사래. <laughs> 이거 어떻게 찾지? 이거 어떻게 찾지? 그런데 일삼오칠구 항을 구하래. 그러니까 이제 제 여러분이 예습을 하면 더 좋고, 뭐 제 수업만 들으면은, 수업만 와서 들으면 그거는 그대가 나름대로 좋은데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 그건 거예요. 이런 거를 실제로 맞닥뜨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무슨 전략을 짤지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저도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겠고 뭐냐 이건 또 아씨 짜증나 이러면서 봤어요. 그 저는 짜증이 나지. 맨날 봤던 거면 그냥 이게 대충 보고 이렇게 다음 거 빨리 계산하고 어떻게 눈깔로 대충 뭐 이렇게 풀고 안 되면 손 좀 쓴 다음 풀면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잖아. 아, 뭐라는 거야 뭐 이런 생각 하잖아. 어, 이거 아니고 아, 이거 실수할 수 있겠네 이런 생각하면 넘어가는 거야. 이 아니면 사 아니면 마이너스 사라는 거지. 막 가다가 자 존나 당황스럽지? 왜냐면 결정이 하나도 안 되잖아. 다 보고 다 보고 아까 그 문제 딱 떠오른 다음에 이거네 하고 난 풀었고, 그, 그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천오 년 가형 그 문제가 안 떠오르겠지. 야, 이천오 년 모의고사를 누가 봐. 그거 그 경우의 수인데 게다가. 저는 여러분들의 교재에 넣어놨어요. 일 학년 교재. <laughs> 그때 설명합니다 한번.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모르는 게 맞는데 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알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laughs> 수능이잖아. 수능 날 풀었다고. 어, 수능 다음 날 풀었다고. 어쨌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막막함, 그래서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이런 거를 좀 한 차례 겪고 오시면 더 좋겠다라는 거고, 어쨌든 아, 대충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요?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어요. 아까의 원리에 따르면 아까 제가 배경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무조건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어요. 다 합쳐서 마이너스가 나와놨기 때문에 얘가 전부 마이너스였다가 얘가 플러스가 돼도 그럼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면 그냥 플러스가 돼버려요. 이거 다 더해도 얘가 크거든요. 알겠어요? 아까 제가 그림으로 그려드린 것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보면 뭐냐면 이건데 반 자르는 거예요, 계속. 얘를 반 잘라요. 이거 더하기 또 반 잘라요. 더하기 남은 거에 또 반 잘라요. 더하기 반 잘라요. 더하기 반 잘라요. 더하기 반 잘라요. 더하기 이거 무한히 계속 하야 된다고요. 무한히 계속 하시면 뭐가 되냐면 결국 채운다고요. 그쵸? 극한의 개념을 따지면 여러분 이제 급수라는 개념을 안 배우셔도 다 채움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넓이가 일이라고 치시면 한번 첫 번째 넓이가, 그쵸? 다 더한 넓이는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된다는 거예요. 두 배가 된다는 거예요. 원래 처음 넓이, 처음 넓이의 두 배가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를 거꾸로 뒤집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걸 두 배 해도, 이거, 이거 더해도 얘보다 작아요. 그쵸? 이거 싹 다 더해도 얘보다 작다고 해요. 이거 싹 다 더하셔도 얘보다 작다는 거예요. 이런 숫자적 특성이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걸 싹 다 더해도 얘보다 작다고요. 절대값으로. 얘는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더라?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뭐가 되겠어요? 일단은 다 플러스가 일단은 된 상태에서 추론하셔도 돼요. 왜일까요? 이거 차이가 얼만큼 나요? 이거 보시면 이 나왔죠? 이거 더하시면 얼마가 돼요? 이거 더하시면 이만큼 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기 때문에 이 다음 항 에이엔이 이의 n승일 때 이 다음 항이 뭐가 돼요? 이의 n 플러스 일 승이 되잖아요. 그쵸? 다음 항보다 딱 얼마큼 차이가 나요? 이만큼 차이가 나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 다 더하시면 일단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근데 우리가 얼마를 만들 거예요? 그쵸? 그럼 거기에서 또 아이디어가 있어요. 뭐죠? 이분법의 아이디어가 있는 거예요. 저랑 확통을 이 학년 때 공부하셨으면 제가 이분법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린 적이 있어요. 뭐였어요? 뭐가 하나 늘어나면 뭐가 하나 빠진다니까요. 그 이항정리 때 나와요. 예를 들면 합쳐서 십 승이야. 오하고 오라고. 그러면 다음이 얼마예요? 얘가 사가 되면 얘가 무조건 얼마가 돼요? 하나가 빠지면 하나가 늘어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코멘트에다가 이분법이 뭔지를 이해하고 있으면은 굉장히 간단하다고. 얘를 바꾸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게 마이너스로 뒤집히는 순간 얼마 차이가 나요? 네, 두 배 차이가 나야 돼요. 플러스 팔인데 이게 마이너스 바뀌면 마이너스 팔이면 팔 빠지는 게 아니야. 십육이 빠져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아니야. 차이가 얼마밖에 안 나. 마이너스 십사니까 마이너스 십만큼만 만들면 되거든? 그럼 적절하게 해서 몇 개만 바꾸면 된다는 거 앞에서.
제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누가 마이너스, 최종 마이너스이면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라고. 이거 마이너스니까 다 더하면 다시 맞으면 얼마라고 해? 마이너스 이인 상태인 거예요. 그쵸? 알겠습니까? 그럼 누구랑 누구만 마이너스로 바꾸면 돼? 얘랑? 얘만 바꾸면 끝나네. 왜? 이거 마이너스 바꾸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십. 이거 되거든. 마이너스 십사 다 채웠네. 아이씨, 어디 갔어? 넘어갔어. 왜? 마이너스 십사? 다 채웠잖아. 끝났네. 그럼 얘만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 나머지 다 플러스네. 이거예요. 규칙성이 없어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정확하게 숫자 추론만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일부 이제 유명하신 인간 강사님이 이걸 평할 때 평가원이 뭐 이런 문제를 내죠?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무 유치하지 않나요? 라고 냈어. 나는 좀 반대 생각이었어요. 유치하지? 아, 유치하죠. 유치한데 야, 이 문제를 씨 배경 지식 없는 애들이 누가 맞춰? 배경 지식 없으면 뭐 하셔야 돼? 재빠르게? 재빠르게 다 나열해야 돼. 왜냐면 봐봐라. 부호가 다 감춰진 상황이야. 예를 들면 부호가 다음에 변해요. 뭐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 규칙성을 빨리 찾아내서 일삼오칠구는 모종의 규칙성처럼 보인다고 홀수 번째 항을 구하시오라고 한다는 거야. 근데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드니? 규칙성이란 없잖아. 씨. 알 수가 없잖아. 내가 알 수가 없는 상황에 뭐 해야 돼? 빨리? 나열하는 것 말고 답이 없다고. 이건 뭐야? 다 더하면 열 개 다 더하면 마이너스 십사네. 이거밖에 없다고. 이거 뭐 공식 쓸래? 쓸 수 있니? 공차 아니? 공비 아니? 뭔지 몰라. 항도 뭔지 몰라. 불규칙하다니까. 항이 아무거나 될 수 있음을 뜻하는 거야. 그걸 도달하는 것도 오래 걸려. 이, 여기서 그냥 여기서 도달할 수 있으면 이미 실력이 좀 있지. 야, 여기서 여기서 어, 부호 모른다는 소리지. 씨, 항이 아무거나 되겠네. 그러면 뭐야? 걔네들은 이미 일, 이 등급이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분석할 수가 없어. 실전에선. 대입을 해보고 뭐 또 대입을 해보고 뭔 말이지? 맞잖아. 어, 만약에 이런 거면 쉽, 뭐 쉽겠지. 뭐 이러면 쉽지. 이러면 뭐야? 얘는 무조건 양수예요. 뭐 이런 얘기니까 쉽지. 괜찮아. 하나만 더 들어가면 이게 뭐란 얘기야. 이거는 알 수가 없네. 몇 개 나열해보니까 이거 씨 아무거나 되는 건데? 이 큰일 났네. 그럼 규칙성으로 뭔가를 이렇게 열심히 예쁘게 구해내는 게 아니네. 그럼 재빠르게 나열해서 빨리 상황을 파악하는 수밖에 없지. 그렇잖아요. 달고 다는 공부하는 아이들한테는 이 문제가 다소 유치할 수 있어. 근데 보통의 사람들한테는 이 문제는 되게 당황할 수 있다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안에서 배우실 거는 뭐더라? 아, 등비수열은 이런 숫자적 특징이 있더라. 무조건 이 차이다 이런 거 아니야. 공비가 좀 차이 나면 달라져. <laughs> 알겠어? 삼의 인승은 또 다르지 않겠니? 뭔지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내가 이런 문제를 만나면 어떠한 행동을 해야겠다라는 걸 정립해 놔야 된다는 거지.
그렇잖아. 규칙이 없고, 규칙이 없죠 사실. 잘 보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쭉 가다 얘만 마이너스인 거잖아요. 규칙성이 없다는 판단이 들면 사실은 뭐야? 그 나열하거나 하는 식으로 전체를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고 열 개밖에 안 되잖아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뭐야? 마지막으로 내가 얘를 찾을 때에도 별거 아닌데 여기를 두드리고 있는 거는, 그쵸? 아까랑 똑같은 거야. 아까 이 항에서, 그치? 일 항이나 사 항, 오 항을 두드리고 있는 거는 이게 뭔지를 이해를 못한 거 아니야. 내가 이분법이란 마인드에 대해, 이분법이라는 거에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으면 얘랑 얘를 두드리면서 끝났겠지. 이것도 안 되는 거래. 이거 짤, 짤 없다. 이거, 이거 마이너스 바뀌면은 이거 마이너스 십육이야. 이미 넘어갔네. 이거 두 개네 하고 이제 빨리 찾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알겠습니까? 앞에서 풀었던 거랑 같은 문제예요. 아, S, 아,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오죠. 맞죠? 에이 오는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이다. 뭐 이렇게 찾지 마시고 이렇게 찾는 풀이도 있, 뭐, 야, 일반항 뭐라고 해? 그냥 바로 해라. <laughs> 알겠니? 아, 근데 놀랍게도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를 계속 유지하는 애들이 있어서 그래요. 시험을 네 시간 볼 건가요? 그렇죠? 그럼 오 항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일반항 찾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어, 이십오 더하기 이의 오 승, 삼십이 더하기 이십오네. 빼기 십육, 삼십이네요. 계산하시면 되죠. 어, 이십오네. 바로 공교롭게, 그죠? 어, 에이 일은요? 조심하셔야 되죠. 여기다 넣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거 첫 항부터 수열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서 첫 항이 얼마가 돼요? 삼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죠. 넣을 게 없어서 넣었습니다. 할 게 없습니다.